이분들은 서울독립영화제에서 뭐 2007년, 2006년 뭐 이렇게 상영이 됐던 감독님들이에요. 제가 이분들의 영화를 인상 깊게 봤었고요. 이분들이 이 기획 프로젝트에 참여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.
처음 제안 들었을 때 일단 되게 야동을 많이 합법적으로 창피하지 않게 볼 수 있을 기회라고 생각을 해서 그 핑계로 많이 보기도 했고요. 그래서 재밌었습니다.
이런 전혀 다른 지금까지 찍었던 거랑은 전혀 좀 다른 내용과 그런 수위의 영화여서 그런 거에 대한 궁금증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찍을 수 있을까?
평소에 고민하고 있었던 주제였어요. 서로 이렇게 친밀하게 애인관계 하다 보면 막 가장 최극단이 이제 성적으로 서로 오해하고 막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부분들을 이제 에로티시즘과 연결을 시켰고요.
스토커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보고 싶었었어요. 그래서 그 집착을 하다 보면은 점점 거기에 더 빠져들게 되고, 아, 내가 가지고 있었던 감정이 진짜 별거 아니었구나 이렇게 깨닫게 되는 순간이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
에로 영화가 갖고 있는 규칙들이나 아니면 뭐 에로스라고 말할 때 흔히 생각할 수 있는 컨벤션들이 있는데 그거 안에서 코믹한 얘기를 해보고 싶었고요. 일단 뭐 성적인 코드들이나 뭐 섹스나 에로스에 관한 부분들이 실제적으로 뭐 이렇게 뭐랄까 계급적이거나 어떤 사회적인 상황들과도 굉장히 맞물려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예, 소문 좀 많이 내주세요. 제가 꼭 1000만 배우 되고 싶은데. <laughs>
저희가 좀 뭐랄까 좀 이렇게 처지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으려고 민용 감독이랑 저랑 만담을 좀 짜고 있거든요. 그래서 다음번부터는 만담 레퍼토리로 <laughs> 좀 재밌는 GV를 하려고 하니까 보시고 다시 만담을 좀 즐겨주셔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.
참 오늘 좋은 영화 봤고요. 참 되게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영화 보면서 생각에 한 두세 번 정도 봐도 <laughs> 재밌을 것 같아요. 개봉하면 저도 다시 꼭 보러 올랍니다. 감사합니다.
보통 에로틱 영화랑은 좀 다른 색다른 감독들의 시각이 참 좋았던 것 같고요.
뭐 이제 사실 그냥 평범한 에로 영화가 아닐까, 뭐 에로 독립 영화 뭐 이런 게 아닐까 싶었는데, 그 옛날 일본 핑크 영화처럼 몇 퍼센트는 에로씬이 들어가면은 나머지는 뭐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라 뭐 이런 것처럼 그 정해진 룰 안에서 그 몸과 마음 그리고 이제 관계라는 것의 어떤 삼각형을 굉장히 좀 잘 은유적으로 혹은 재미있게 잘 그려내는 영화라고 생각이 들었고요.
근데 세 가지 모두 되게 특이한 점이 각각 존재하는 것 같아서 되게 흥미롭게 봤어요.
생각보다 독립영화가 재밌더라고요.
원나잇 스탠드 화이팅!
우리 영화 되게 재밌는 영화인 것 같고 5월 4일 개봉하니까 좀 사람 많이 보러 왔으면 좋겠는데 원 나잇 스탠드 화이팅!